가서 골라가지고
언니 이름 썼어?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건 또 누구 방입니까? 햄버거 가게. 와우, 먹고 싶다. 귀여워, 귀여워. 펫 샵도 있어요. 어머, 간니닌니가 좋아하는 초밥집도 있고 부엌도 있고, 아우, 저 포테이토. 하, 게다가 교실까지. 금손 닌니 출동! 가만히 있을 수 없죠. 헤이리 마을에 있는 미니어처 디아이와이 샵입니다. 간니닌니가 어렸을 때도 와서 아주 금손의 위력을 떨쳤던 바로 그곳! 저희 간니닌니 영상 보시고 우리 니블리 분들이 이곳을 많이 방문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께서 반갑게 알아봐 주셔서 저희가 더 깜짝 놀라고 감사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자, 우리 닌니가 만드는 미니어처는 바로바로 교실! 코로나로 요즘 학교 가는 날도 많지 않잖아요. 이렇게라도 학교 생각하면서 교실을 만들어 보겠다는 이 강력한 의지. 캬, 박수! 닌니, 닌니만의 교실 잘 만들어봐요. 칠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머, 뭘 쓰고 있어? 아하, 시간표! 보이시나요? 떠든 사람, 김가훈! 으이그, 이 현실자매 어쩔? 목공풀로 아주 꼼꼼하게 잘 붙여놨네요. 칠판 붙이고 이제 교실 창문을 만듭니다. 이미 기본적인 틀이 있는 디자인이라 자기가 원하는 컬러로 색칠을 하면 되는데요. 뒤쪽도 목공풀 붙여주고 이렇게 벽면에 붙여주면 아주 그럴싸한 창문이 완성됩니다. 유후! 자, 이제 벽면을 더 꾸며야 하는데요. 여러분, 실제 교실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벽면에 뭐가 있나요? 그렇죠! 사물함, 책꽂이 등이 있죠. 딩동댕동! 지금 책꽂이 만드는 중입니다. 금손 닌니, 달리고 달리고! 핑크 컬러 어떠냐고 엄마가 제안을 했었는데요. 귀뚱으로도 안 들어요. 똥꼬집! 선생님께서 살짝 도와주고 계십니다. 균형 맞춰가며 잘 붙여야 하거든요. 선생님 감사해요.
이렇게 홈에 잘 끼워서 붙이면 끝! 참 쉽죠? 꼭 금손이 아니어도 집중만 하면 어렵지 않게 아주 멋진 미니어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느새 뚝딱! 책꽂이 완성! 교실에 없어서는 안 될 바로 그것! 원하는 색을 칠해서 지금 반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책상을 만들 차례! 핑크핑크한 책상이요! 예전엔 우리 닌니가 이 핑크 컬러를 정말 좋아했었는데요. 요즘은 시크한 블랙을 엄청 좋아합니다. 다 우리 간니 언니의 영향을 엄청 받고 있어요. 그래도 웬일로 책상은 핑크핑크하게 칠해줬네요. 이번엔 노란색 책상! 보라색 책상도 완성! 닌니가 닌니만의 교실 만들기에 집중하고 있었다면 바로 옆자리에는 간니, 우리 가은이도 가은이만의 미니어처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이미 가은이 생기부에서 공개됐었죠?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다 보고 난 후 가은이 생기부 채널에서 가은이가 직접 만든 아이스크림 샵도 꼭 구경해보세요. 아이고, 저 아래 연필 보이나요? 대박! 너무 귀엽다 진짜. 책꽂이에 꽂을 책들도 미니미니하게 만들어요. 너무 귀엽죠? 어, 어쩜 좋아. 일단 대략 자리를 잡아봅니다. 선생님 자리도 마련해야죠. 꼼꼼하게 만든 교탁! 그리고 책상들도 목공풀을 이용해 잘 붙여놓습니다. 의자도 당연히 들어가야죠. 이 미니어처가 정말 디테일한데 우리 닌니가 더 디테일하게 채우고 있습니다. 칠판 한번 보세요. 자석도 있고, 오, 진짜 대박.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 귀염둥이 연필 좀 보세요. 색칠 꼼꼼히 해서 또 이렇게 목공풀로 뚜악 붙여 올려놓습니다.
당연히 태극기 정중앙에 들어가죠. 급훈도 붙여주고 지도도 붙이고 완전 교실 환경미화 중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솜씨자랑 포스터도 붙여줘요. 아이고, 없는 게 없다 정말. 어머, 휴지! 아우, 귀여워. 그리고 책상 위에 책들도 올려놓습니다. 거기 가족 이름은 왜 적어? 어머, 출석부! 자, 이제 학생들을 찾아 나섭니다. 학생들! 학생들! 다들 어디 갔어? 수업 시작인데! <laughs> 어머, 솜! 우리 솜이도 수업을 들을 건가 봐요. 교탁 위에 떡하니 올라가 있네요. 이 녀석이!
딩동댕동.
너무너무 진짜 같은 교실 완성! 학생들도 수업 시간에 너무 즐겁게 수업을 받고 있네요. 완전 대박이죠? 최고 최고!
제가 교실을 만들어 왔어요. 이거 만들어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